안녕하십니까, 무궁화마을 이장입니다. 오늘은 유월 십삼일 일요일인데요. 개복숭아를 따서 효소 담그기 체험을 하는 날입니다. 그런데 저희가 오늘 채취할 개복숭아 나무들이 경사가 심한 곳에 또 위치해 있고 나무들이 높아서 일일이 손으로 딸 수가 없어서 톱으로 굵은 가지와 보인 가지를 솎아내는 방법으로 잘라서 개복숭아를 채취하고 있습니다. 언뜻 보기에는 개복숭아를 쉽게 채취하기 위해서 나무를 학대하는 것이 아닌가 하는 그 오해도 하실 수 있는데요. 사실은 이 시기에 개복숭아 나무를 전지하는 것이 여러 가지 이점들이 많습니다. 그렇다고 해서 나무를 자를 때 무작정 자르는 것이 아니라 수형과 수세, 그리고 꽃 피고 또 열매 맺을 가지 등을 감안해서 전지를 해야만 이듬해 또 꽃도 많이 피고 개복숭아도 많이 달리게 됩니다. 자, 그러면은 그 영상을 통해서 유월에 그 전지하는 요령과 방법 그리고 이점 등을 직접 설명을 드려 보겠습니다. 안녕하십니까, 무궁화마을 이장입니다. 저는 지금 개복숭아나무 위에 올라와 있습니다. 제가 개복숭아나무 위에 올라와 있는 이유는 그 개복숭아나무 전지와 관련돼서 아, 전지 시기, 전지 방법에 대해서 좀 알려드리면 좋을 것 같아서 오늘 이렇게 개복숭아 어, 나무 위에 올라와 있습니다. 아, 오늘은 날짜가 유월 십삼일 일요일입니다. 일요일이고 오늘은 어, 아홉 명을 초청을 해서 개복숭아 따기 체험과 또 개복숭아 효소 만들기 체험을 합니다. 그래서 이제 개복숭아를 따는데요. 저희는 그 개복숭아나무 전지를 보통 개복숭아나무 딸 때 그때 전지를 합니다. 그렇게 되면은 그 개복숭아를 딸 때 사다리를 놔도 높아서 따기가 힘들어요. 그래서 잘라서 따면은 상당히 쉽겠죠. 근데 보통 개복숭아나무는 열리는 게 어디서 열리냐면요, 핵가지에서 열립니다. 핵가지. 핵가지에서 열리는데 그 작년에 난 가지에서 열리는 거죠.
근데 그 이거 뭐야, 개복숭아나무를 자를 때는 굵은 가지를 자르는데, 보통 굵은 가지를 자르는 부위에 잔가지가 있는 부위를 남기고 자릅니다. 그러면 그 나무가 또 커서 내년에 또 열리고 그렇게 합니다. 그리고 어, 이런 식으로 전지를 해 놓으면은 남은 개복숭아가 상당히 생육이 좋아 가지고 나중에 따먹기도 좋습니다. 그래서 개복숭아 나무는 어, 겨울에 가을부터 봄까지 전지를 하는 게 아니고, 아, 유월달 개복숭아 딸 때 그때 그 나무를 잘라서 개복숭아를 따고 전, 딸 겸 해서 전지를 합니다. 그러면은 제가 전지하는 영상을 자세하게 그 설명을 드리겠습니다. 자, 이 나무를 한번 보시겠습니다. 이 나무. 자, 여기 잔가지 있죠? 여기, 여기 잔가지가 있습니다. 여기도 잔가지 있고, 이거 굵은 가지, 밑에 굵은 가지가 있습니다. 이렇게. 그래, 그러면은 굵은 가지를 잘라서 개복숭아 채취를 하고 이 잔가지를 남겨놓습니다. 요런 잔가지. 이런 잔가지를 남겨놓으면은 여기서 다시 새순이 나와가지고 다시 큽니다. 자, 그럼 한번 잘라보겠습니다. 자, 이런 식으로 해서 큰 가지를 잘라주고, 큰 가지를 잘라, 이 큰 가지를 잘라주고 작은 가지들을 이렇게 남겨놓습니다. 남겨놓으면은 나중에 또 이 가지들이 또 이만큼 큽니다. 자, 그러면은 이런 식으로 나무 가지마다 다 자르는데, 제가 지난번에 개복숭아를 채취하면서 그 나무 가지치기를 한 나무가 있습니다. 그 나무를 제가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게 지난번에 한 사, 오일 전에 그 개복숭아를 수확한 나무입니다. 자, 보시다시피, 자, 여기 올라가는 부분, 굵은 부분 요거 잘랐죠. 자, 그리고 요 위에 보면은, 자, 여기도 잘랐습니다. 여기도 잘랐고, 저 위에 보면은, 자, 요 부분도 잘랐습니다. 이렇게 자르고 잔가지 남겨놓고, 그리고 자, 여기 보시면은 여기도 잔가지 하나 남겨놓고 이렇게 잘랐습니다. 자, 그러면 옆에 거 또 보겠습니다.
제가 이제 나무 위로 올라왔는데요. 상당히 높습니다. 여기도. 자, 보십시오. 이렇게 잔가지를 남겨놓고 굵은 가지를, 높은 가지를 자릅니다. 이렇게 자르면은 좋은 점이 있습니다. 자, 요 가지 지금 며칠 안 됐는데 지금 벌써 새순 나오지요. 자, 여기도 새순이 크고 있습니다. 이렇게. 자, 이렇게 나무를, 나무를 잘라주면은 이 나무, 남아있는 나무 가지가, 가지가 약하더라도 이렇게 실하게 큽니다. 자, 여기 보십시오. 원래는 가지가 여기 안 나올 가지인데 지금 힘이 좋으니까 이렇게 새순이 다시 나오고 있습니다. 자, 이런 식으로 그 개복숭아를 전지를 하게 되면은 그 개복숭아도 크고, 크기도 크고, 크기도 크고 또 나무도, 나무도 무리하지 않고 좋습니다. 자, 지금 여기 개복숭아들이 이렇게 남아 있습니다. 여기 남아 있는 요 개복숭아들은 나중에 익으면은 상당히 큽니다. 그래서 벌레 먹지 않게 방제만 제대로 해주면은 이 개복숭아들도 그 먹을만 합니다. 개복숭아가 남아있는 양도 상당히 많습니다. 근데 이런 거 솔직히 안 따도 원래 많이 열리니까, 예, 이런 거는 남겨놔도 됩니다. 자, 다른 거 보겠습니다. 자, 여기도 잘랐죠? 그리고 자, 여기 요 부분도 잘랐습니다. 그리고 자, 요 부분도 이렇게 잘랐고요. 여기도 여기도 이렇게 잘랐고, 그 대신 자를 때 항상 잔가지를 남겨, 남겨줘야 됩니다. 자, 여기도 이렇게 잘랐고요. 자, 저 옆에 볼까요? 또 멀찌감치. 자, 여기 보십시오. 자, 여기도 가지를 잘랐습니다. 이렇게. 네, 이렇게 잘랐고요. 항상 잔가지는 남겨놓고 그리고 가지를 자릅니다. 자, 그리고 높은 부분인데요. 굉장히 높습니다. 여기도 나무가 너무 높아갖고 여기를 자르고 옆에 잔가지들을 이렇게 남겨놨습니다. 이렇게 남겨놓으면은 나중에 이 나무들이 또 커가지고 또 재구시를 합니다.
자, 그래서 개복숭아나무 전지는, 개복숭아나무 가지치기는 가을부터 봄, 봄이 아니고 이렇게 개복숭아를 딸 때, 개복숭아를 수확할 때 전지를 하는 게 좋습니다. 지금 이런 식으로 제가 개복숭아나무를 전지해서 개복숭아를 채, 뭐야, 수확한 게 한 십 년이 넘습니다. 여기에 오늘 체험, 개복숭아 따기 체험할 나무가 한 다섯 개 정도 되는데요. 한 나무에 보통 한 오륙십 킬로그램 이상 나오는 것 같습니다. 한 육, 한, 이거 여기 남아있는 거 다 따면 한, 한 칠십, 팔십 킬로그램 되는데요. 한 오륙십 킬로그램 이상은 따는 것 같습니다. 자, 여러분들도 개복숭아나무는 전지를 미리, 아, 그리고 또 개복숭아 전지를 지금 해야 되는 이유가 뭐냐면은, 그 가을부터 봄까지 전지를 하게 되면은 그 개복숭아 열릴 가지를 많이 잘라 버립니다. 지금 요게, 요 개복숭아 요 열은 요, 요 가지가 일 년 큰 겁니다. 일 년. 자, 요것도, 요것도 일 년 큰 거고. 근데 이런 가지들을 잘못하면 잘라 버릴 수가 있습니다. 근데 개복숭아는 중간에 익기 전에 따기 때문에 그 나무에 무리가 그렇게 크게 가지 않기 때문에 이렇게 다 연 다음에 잘라도 됩니다. 그래서 어, 가을부터 봄까지 전지하는 것보다는 개복숭아 수확할 때 전지를 하시는 게 좋습니다. 자, 굉장히 탐스럽게 생겼죠, 복숭아가? 예. 자, 여러분들도 뭐 개복숭아 나무 전, 저 가지치기를, 개복숭아 나무 가지치기를 가을부터 봄까지 그 사이에 전지를 하지 마시고, 되도록이면은 개복숭아 수확할 때, 수확할 때 전지를 하시면은 훨씬 더 좋다는 점을 감안하시고, 그 개복숭아 수확할 때 그때 전지를 하시기 바랍니다. 자, 그러면은 개복숭아나무 전지를 유월에 해서 좋은 이유를 설명을 드리겠습니다. 우선 나무의 가지를 잘라서 바닥에서 개복숭아를 채취하기 때문에 편리하고 쉽습니다. 두 번째로는 굵은 가지들을 솎아서 개복숭아를 채취했기 때문에 남은 열매를 굳이 솎지 않아도 됩니다. 세 번째로는 굵은 가지들과 그 보인 가지들을 솎아냈기 때문에 수세가 좋다 보니까 신선한 열매가지가 많아서 매년 다수확을 할 수 있습니다. 네 번째로는 가을에서 봄까지 미리 전지를 하지 않기 때문에 꽃눈이 많이 남아 있어서 풍성한 복사꽃을 감상할 수가 있습니다. 다섯 번째로는 높고 굵은 가지 위주로 자르고 또 보인 곳을 솎아주는 단순한 방법으로 전지를 하기 때문에 그 전지하는데 특별한 기술이 필요가 없습니다. 그리고 여섯 번째는 해마다 그 수형과 수세를 갖추어 주다 보니까 나무의 그 수명 연장에도 크게 기여를 합니다. 이와 같이 개복숭아를 따는 시기에 개복숭아 나무를 전지를 하면은 많은 이점들이 있기 때문에 좀 상식에 어긋나기는 하지만은 유월에 전지하는 것이 좋다고 생각을 합니다.